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오랜만입니다. 호사카 유지 TV입니다. 오늘은 그 게스트를 모셨어요. 그 둘이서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처음 둘이서 진행하는 그런 프로가 됩니다. 오늘 모신 분은 제 옆에 계시는 김상순 이사장님입니다. 이사장님은 현재 그 동아시아 평화연구원의 이사장님이시고요. 중국에는 그 합해서 28년이나 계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의 이야기를 좀 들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그 이사장님한테 자기소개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호사카유지 TV에 제가 첫 게스트로 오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평상시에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저보다도 이제 나이도 선배시고 제가 마음으로 존경하는 우리 뭐 개인적으로는 사적으로는 이제 형님이시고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89년에 대만을 가서 대만대학교에서 사회학 석사를 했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삼성 SDI에서 95년부터 주재원으로 나가서 심천공장, 천진공장 이렇게 해서 공장 설립도 하고 천진법인은 이제 제가 인사부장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사람 제가 한 6,000명 면접을 했어요.
아, 예.
그중에 한 400명 뽑아서 우리 수원공장, 양산공장에도 교육을 시키고 중국 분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그게 이제 연구하는 시간이 오히려 됐고요.
네, 네.
뒤늦게 이제 제가 주로 제가 있었던 건 이제 북경, 천진, 심천, 홍콩 이쪽에 주로 제가 이제 주재 생활을 하고 공장도 관리하고 법인도 관리하고 뭐 영업 본부장도 하고 뭐 등등 이제 중국 생활 하다가 뒤늦게 제가 공부를 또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북경대학교에서 이제 국제관계학을 제가 박사를 했고요.
네. 예.
그리고 뭐 2014년부터는 이제 봉황위성 TV에 한 6개 프로그램이 지금까지 나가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2018년부터 제가 국내에 들어왔는데요. 완전 귀국을 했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2018년까지 따지면 대만 5년, 중국 대륙에서 이제 23년, 이제 28년이고, 89년이니까 작년에 이제 30년, 이제 31년 차죠, 사실은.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는 뭐 환경TV에 좀 출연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뭐 제가 이제 우리 호사카 선생님하고 일본 전문가시고, 저는 이제 중국에 조금 이제 얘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 국민들한테 우리 동아시아 평화를 같이 한번 고민해 보는 그런 시간을 좀 앞으로 가지려고 저도 이제 모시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완전히 전문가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진짜 그러니까 중국을 정말 잘 아시는, 그리고 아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중국의 대학교에서 박사까지 받으셨으니까 완전한 중국 전문가이고요. 그리고 또 삼성에서도 굉장히 많은 현장에서 일을 해 오셨기 때문에 어느 날 같은 코로나 19 사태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십니다. 제가 한국에 온 것은 1988년이니까 중국에 언제 가셨어요?
89년에 갔죠.
89년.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시기에 그렇게 저는 한국에 오고 이사장님은 중국에 가셨고요.
오신 다음에 뒤에 이제
근데 요새 이쪽에 연구 쪽으로 귀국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코로나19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신원지로 알려져 있는 우한에 대해서 어떤 도시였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우한이 원래는 이제 세 개의 도시였습니다.
예, 예.
도시 세 개가 1949년에 공산당이 이제 국민당을 물리쳐서 국민당이 타이완으로 도망가고, 그리고 이제 건국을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건국을 하면서 그 49년에 우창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우리 발음을 하면 무창, 무창봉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신해혁명. 그래서 그 우창이라고 하는 도시하고 그 다음에 그 한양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한양과 같은 그런 한양이라는 데가 있고 이제 한코라고 있어요.
예. 네, 네.
그 세 도시가 합쳐서 우창의 우, 한양 한코의 한 해가지고 우한이 됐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거기에 이제 후코라는 게 있잖아요.
네.
호구라고 하는 거.
네, 네.
이제 우리도 하면 뭐 본적지 같은 건데 거기에 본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 한 900만 명. 그리고 이제 거기에 외지에서 왔지만 다시 이제 거기에 거주층이나 뭐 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등록 어쨌든 돼 있는 분들이 한 1,100만 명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한 500만 명 안팎으로 이제 그 유동 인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한 1,500에서 한 1,600만 명 정도가 사는 2선 도시입니다.
네, 네. 아하.
중국으로 따지면 대도시가 1선이면 이제 여기 이제 2선 도시인데, 예전부터 여기가 이제 사실은 이제 양자강하고 양쯔강하고 한수이강하고 그 만나는 지역이라 이게 이제 교통의 요충지니까 당연히 군사 요충지고, 그러다 보니까 정치, 경제, 문화 등등 해서 고대로부터 여기가 상당히 많이 발전했던 도시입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금방 말씀을 드렸듯이 1911년 10월 10일 신해혁명 우창 봉기가 일어났던 그곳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예.
네.
제가 뭐 일본 측을 조금 공부했기 때문에 일본이 그 일제강점기에 우한을 그 점령하기도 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일본군이 그러니까 그때는 그 장개석 그 장제스하고 싸우면서 그 상하이 그 다음에 난징 대학살이 있었고요.
예, 장제스, 예, 예. 남경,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연결선상에서 우한을 한때 그 일본이 점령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중국의 교통의 요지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고 또 옛날에 삼국지의 무대였다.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런 이야기가 유명하죠.
그렇죠. 뭐 얘기가 많습니다. 거기가 아주 뭐 유명한 곳입니다.
음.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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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코로나 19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우한의 어떤 연구소에서 그 바이러스가 유출됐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내용으로 <laughs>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laughs> 네.
사실 이제 그 많은 유튜버들이나 언론에서도 이제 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이제 뭐 제 방송도 한 33번 지금 제가 이 관련된 방송을 제 방송에서 하고 있는데, 제 채널에서 저는 아직 이쪽에서 언급을 조금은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아직은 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된다.
아, 네, 네.
이게 이제 조금 루머성도 약간 있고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러나 어쨌든 지금까지 나와 있던 내용을 좀 간단하게 그냥 fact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본다면, 여기가 이제 중국의 사회과학원이 이제 일단 소속이 그 산하입니다.
네, 네.
중국 사회과학원 산하니까 사회과학원이라고 하는 중국의 국무원 산하잖아요.
네, 네.
국무원 산하의 싱크탱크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 사회과학원 산하의 우한에 있는 우한 국가생물안전실험실, 이게 이제 공식 명칭이에요.
아하. 예, 예.
그런데 사회과학원인데 싱크탱크인데 여기 그 우한 국가생물안전실험실이 군에서 이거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중 관리인 것입니까?
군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소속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게 군 소속이에요.
아하하. 오, 예.
그렇다면 이게 이제 거기서부터 일종의 뭔가 의혹이라 할까? 혹은 뭐 여러 조금 이상해지죠. 이제 그런 상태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보면 이제 그 생물 바이러스 연구의 가장 높은 단계인 P4라고 하는, P4라고 하는 그 실험실을 1956년부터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가지고 있는 그 지역이 그런 정도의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굉장히 오래된 연구소란 말이에요.
네. 아하. 어허허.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이게 군에서 관리를 한다? 그리고 이것이 그 정도의 수준이 1956년부터 오래됐다? 이런 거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 번째는 뭐냐면 사실 이 바이러스가 처음에 얘기 나온 건 이제 박쥐에 대한, 그러니까 박쥐가 굉장히 많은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동물이래요.
그렇죠.
근데 자기는 감염이 안 되는데 그걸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떤 다른 숙주를 중간에서 만나면 요즘에는 뭐 천상갑이 이제 그 중간 매개체 숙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하는데 박쥐 자체가 갖고 있는 바이러스가 그렇게 되는데, 그러나 박쥐는 사실은 이제 중국 사람들도 전통적으로 몇천 년을 먹어왔고 그게 갑자기 지금 먹어서 이게 문제가 되느냐, 이건 아니라고 이제 반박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캄보디아에서도 많이 먹는다고.
예. 예, 캄보디아도 그렇고 다른 지역에서도 박쥐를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각 지역마다 우리도 특이한 걸 먹듯이 우리 오징어 먹으면 다른 나라에서 이상하다고 생각 낙지.
그렇죠. 어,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런 건데 그 몇천 년 동안 내려왔던 박쥐의 식습관이 갑자기 바이러스가 됐다?
음.
이건 또 의심의 여지가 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가 이제 화난이라고 하는 우한에 있는 화난 수산물 도매 시장이에요.
네, 네.
화난 수산물 도매 시장. 처음에 이제 발원지가. 근데 화난 수산물 도매 시장인데 수산물 해산물만 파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야생동물을 팔아요.
음, 야생동물을.
없는 거 없이 다 있어요.
아하,
예, 이게 뭐 야생동물이라고 하는 건 다 있습니다. 그 안에.
아하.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사실 좀 이렇게 아시다시피 위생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
별로 안 좋다.
이게.
아, 별로가 아니라 아주 안 좋아.
그러다 보니까 아주 안 좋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내장도 막 팔고 길에 이런 데서 그러니까 그 영상도 있는데 그 아주 정말 안 좋습니다.
아, 예.
정말 그런 정도는 안 좋은데 그런 상태인데 거기에서 박쥐를 먹어서 그렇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의구심이 아까 이제 다시 연구실로 가는 거죠. 그래서 화난 그 도매시장하고 연구실하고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네. 예, 뭐, 그렇죠.
거리가.
그런 이야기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의구심을 하는 분들 중에 얘기는 바이러스 연구를 하고 난 뒤에 거기에서 바이러스 연구 대상으로 돼 있던 박쥐라든지 야생동물들이 그것이 동물 사체가 이쪽으로 와서 누가 몰래 와서 팔았다.
어.
그래서 그 파는 거를 야생동물 시장에 화난 수산물 도매 시장이지만 그 안에 이제 야생동물을 파니까 같이 파니까 거기에서 이걸 팔다가 이제 옮긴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는 거고요.
아, 네, 네.
그냥 바이러스 박쥐가 그냥 전통 먹어왔던 건 아니니까 바이러스를 이걸 연구해서 거기서 뭔가 실험을 했던 그 결과물을 동물 시체를 위해서 팔았다 이런 의미로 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하나는
네, 네. 아, 그런, 음,
이건 이제 좀 정말 음모론일 수도 있고 좀 조심스러운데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말씀드리면 이게 저희들 얘기가 아닙니다.
네.
절대로. <laughs> 예, 제가 이제 그냥 전하는 얘기를 들으면 거기에서 이제 바이러스가 나왔잖아요.
예.
그럼 이걸 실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심지어 좀 이제 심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우리 일본 전문가시니까 731 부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형태로 실험을 해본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음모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미국의 이제 상원 의원도 그런 얘기를 비슷하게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미국의 상원 의원조차도 이런 걸 제기한 적이 있어요, 언론에.
아하. 그거는 그러니까 생체 실험을 혹시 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숙주 대상을 가지고 그걸 팔았거나 혹은 만들어진 바이러스를 이렇게 실험했거나 이런 의혹이 있다라고 해서 그런 의혹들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예, 예. 누구를? 어,
그러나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조심할 거는
아, 어, 음,
그런 부분에서 아직 명확하게 중요한 건 이제 이건 이제 그럼 중국에서 우한 당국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런 부분을 명확하게 좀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음모를 받으니까 그걸 밝혀줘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안 해요. 더 두 번째 더 이게 좀 의심을 계속 받고 있는 거는 WHO에서 조사단을 파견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 지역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상하이나 선전이나 이런 시를 가고 있는데 우한을 안 가겠다 그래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우한을 갔다면 실제로 발원지인 우한을 가서 그다음에 의구심을 받고 있는 그 실험실도 그다음에 화난 도매시장도 가서 거기를 조사를 해야 되는데 거기를 안 가겠다?
그거는 정말, 네, 네.
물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조사단이라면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걸 안 간다 그러니까 결국 의혹만 증폭되는 과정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아직은 결론적으로 이것이 음모론대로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아직은 어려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제 방송에서는 그 언급을 아예 안 하는데 저희가 너무 이렇게 막 그렇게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캄 다운하고 그 대신 그 과정을 한번 지켜봐야 된다.
네,
그리고 WHO에다가 그 역할을 조사를 해라 이렇게 해서 국제적인 팀이 가서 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예.
뭐 그 WHO가 거기에 가지 않았던 이유로서는 그 중국을 조금 봐줬다.
그렇습니다.
예, WHO가 그 중국하고의 관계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런 이야기가 좀 많이 돌았어요.
예. WHO의 사무총장이 갔잖아요. 그래서 시진핑 주석을 만났는데 저도 이제 그 좀 기대를 했어요, 사실.
예, 예, 예.
안 가다가 이제 가서 만났었는데 만난 결과 자체가 상당히 사실은 이제 좀 불만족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아, 네.
왜냐하면 이제 한 3분의 WHO가 이제 기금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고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여러 가지 미국 우선주의로 해서 여러 가지 돈 나가는 걸 좀 돈 나가는 걸 계속 막고 있잖아요.
기금을 안 주니까.
그리고 일단 야, 돈 내놓으라 하지 돈 줄게 이건 안 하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기금이 많이 없어요, WHO가.
그렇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틈새를 파고드는 게 러시아 아니면 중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이제 WHO에 지금 필요한 자금의 그 한 3분의 1 정도? 이 정도 준대요. 그러니까 1년에 3분의 1 정도의 예산 정도를 지원을 하는 정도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 눈치를 안 볼 수 없죠.
3분의 1이면 뭐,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시주석하고 면담 관련된 내용이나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인터뷰나 발표된 내용을 보면 아, 저 사람이 <laughs> 국제기구의 수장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나 이런 의구심을 받죠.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나와서 다른 나라에 퍼지고 있는데도 해외에서 확진자나 이런 부분이 엄중하지가 않다 해서 그 부분을 이제 중국에 대한 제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안 하고 있고 뭐 이런 상태에서 계속 변명으로 일관해 왔고, 이번에 WHO에서 미국 전문가도 참여해서 같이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이 우한을 간다 안 간다 이것을 가지고 지금 서로 얘기가 있다가 결국 또 간다고 해요.
아, 네.
지금은 이제 떠밀려서 가는 형태가 되는데, 떠밀려서 처음부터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네, 그렇구나. 그렇죠.
근데 떠밀려서 간다?
아니, 먼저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떠밀려서 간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결국 가도 그러면 그 신뢰가, 그러면 조사가 제대로 될까? 이런 의문이 있잖아요, 당연히.
네.
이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예.
아, 그러네요.
예.
아, 정확하게 잘 알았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을 좀 드리면요.
네.
그, 여러 가지 뭐 뉴스에서도 나왔는데, 거기 그 아까 1600명 정도 그 인구가 있다고. 예, 그렇죠.
1600만 명.
아, 1600만 명.
예. 만 명.
예, 예.
예.
그렇게 있다고 하는데, 그러나 그 이 사태가 불거지기 전에 500만 명 정도가 밖으로 나갔다.
네, 예. 예. 예, 예, 예.
이 이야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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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500만 명은 왜 나갔는지, 혹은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예. 예, 예.
네.
사실 이제 제가 이 소식을 처음 접한 게 11월 30일입니다. 우한 사태가 작년 11월 30일.
천년이네요.
예, 작년 11월 30일이고 그때 화난 도매시장에서 몇 명의 이 확진자가 좀, 그때는 이제 사스라고 했어요.
예, 예. 어허.
그래서 사스하고 좀 비슷해서 실제로는 이제 한국에서 질본에서도 질병본부 관리 거기에서도 질병관리본부 질본에서도 80 몇 프로, 89점 몇 프로인가 사스하고 비슷하다 이런 보고가 나왔었고요.
아, 예, 예. 처음 그랬죠. 예. 아하, 예, 예.
그런데 이제 또 그래서 그보다는 조금 더 다르니까 이제 신종이 되는데, 어쨌든 그게 11월 30일부터 이미 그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그런데 그 얘기가 나오면서 12월 초에 들어가면서 사실은 그거를 씻어내면 안 되는데 우한 당국에서 그걸 다 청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발원 장소에서 누가 발원이 처음에 됐고 그 환경이 어디였고 해서 그걸 했는데 그걸 물 청소를 다 해버리고 다, 그러니까 증거인멸이 돼버린 거예요.
아하하. 아, 그러니까 11월 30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수죠. 30일부터 사실은 이게 시작이 됐고, 결정적으로 이게 이제 커진 문제가 12월 한 30일, 그대로 한 달 정도 지나면서 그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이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이상한 거예요.
음, 한 달 정도 이후. 아하.
그러니까 우한의 화난 해산물 도매 시장에서 근무하는 상인들부터, 특히 야생동물을 팔고 있는 상인들부터 그분들이 감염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거죠.
아,
그래서 우한 문제가 불거진 게 12월 30일입니다, 이미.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그때 당시에도 중국에서는 크게 보지를 않았었고, 그러다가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우한 봉쇄가 시작되는 게 언제냐면 1월 23일입니다.
아,
1월 23일 오전 10시에, 그러니까 그 전날 1월 22일 날 통지를 합니다.
아하.
그렇게 해서 1월 23일 날 내일 오전 10시에 봉쇄된다. 우한시만 오전 10시에 봉쇄된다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춘절이잖아요. 며칠 뒤가.
그렇죠, 그렇죠.
춘절 연휴 기간이니까 봉쇄된다 해서 그 전에 이제 춘절 이전에 한 일주일 정도 먼저 나간 분들도 계시고, 예, 먼저 집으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귀향 뭐 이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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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1월 23일 10시 이후에는 못 나갔어요. 봉쇄돼 버렸습니다.
아, 그러면 그 이전에 그 소식을 듣고 봉쇄된다.
그런데 봉쇄되는 거는 바로 전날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원래 매년 춘절 때 가셨던 분들도 있지만,
아, 첫날 나갔던 분들이 있지만, 예,
그러나 이제 대규모로 나간 거는 그 전날 그 내일 오전 10시에
그 아나운스가 나오고, 예, 예. 음,
봉쇄가 된다고 하니까 뭐 대량으로 빠져나왔죠, 그때.
아, 그때, 어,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몇 명이 나간지 몰랐어요.
아하, 예.
몇 명이 나간지 몰랐고, 저도 이제 그때, 저는 이제 11월부터 이미 그 방송을 했었으니까. 근데 몇 명이 나간지 몰랐는데 우한 시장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기자들이 막 뭐라고 질문하다가 자기가 그냥 얼결결에 그냥 500만 명 정도가 나오고 지금 1100만 정도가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실수를 한 거지.
근데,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500만 명 정도, 왜냐면 사람들이 다 궁금했죠.
예, 아,
나갔으니까 1월 23일 10시부터 나갔고, 그 기점으로 그 오후에 당일 23일 오후 밤 이렇게 하면서 주변 도시, 후베이성에 있는 주변 도시들이 처음엔 8개, 그 다음에 13개, 15개 하다 모든 도시 후베이성 전체가 봉쇄됐거든요. 이제 이렇게 돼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구나.
그런데 이제 문제는 나간 분들은 이제 어쨌든 나간 분들은 우리는 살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문제가 나가셨던 분들이
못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다가 그 고향이나 친인척 집을 갔는데 우한에서 왔다 그러면 어머니가, 제가 이제 그 영상도 있는데 애들하고 이제 같이 갔을 거 아니에요.
아하, 예, 예.
손자들하고. 어머니가 오지 말라고 문을 닫아버려요, 대문을.
아,
그리고 할아버지가 손자가 왔는데 세배하러 왔는데 가라. 그리고 창문으로 홍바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마스크하고 홍바오를 창문으로 던져줍니다. 너 내려가서 받으라 그러고.
우와.
그럴 정도로 이제 그 일종의 가족 단절이 됐고, 그러면 찾아갔던 그분들은 어떻게 됐냐면 우한 표지판이나 허베이성 표지판일 때는 각 지나가는 성에 그 각 성의 주유소에서 공문들이 각각 내려와서, 이건 중앙정부가 아니라 이제 지방정부 자체로 우한 차량에 대해서는 주유해주지 마라.
주유가 금지되고, 주유가.
굉장히 심하네요.
그 다음에 우한뿐만 아니라 후베이성에서 온 사람은 중간에 호텔에서도 호텔 투숙이 안 돼요.
어.
거부당합니다. 네.
뭐 지금 그런 분들 어디에 있어요?
길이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먼저 가셨던 분들 이제 되돌아오기도 하잖아요.
길에. 어, 예.
되돌아오다가 절강성에서 이제 우한 쪽으로 가려면 이제 왼쪽 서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남경, 상해, 남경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렇게 오면서 고속도로에서 옆에다가 그 막사를 지어, 임시 격리 막사를 지어 놓고 성에서 성마다 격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나갈 때 우한 차량이거나 허베이성 차량일 경우에는 그 사람들은 무조건 전부 다 그 고속도로 옆에 임시 막사에다가 14일 동안 무조건 14일을 격리시키고
어,
확진이 이제 이상이 없다라는 통행증을 찍어줘요.
예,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다른 성으로 갈 거 아니에요. 거기서도 똑같이 그거는 거기고 여기는 내구역에서는 다시 해야 된다 해서 또 격리를 또 당하는.
음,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처럼 이제 임시로 져 있으면 그거는 괜찮은데 그런 게 계속 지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예. 네.
그러면 이제 중간에 뭐 호텔이라든지 혹은 이런 뭐 기숙사라든지 뭐 등등 이제 지역을 임시 격리소를 정할 거 아니에요. 이분들은 뭐 확진자는 아니지만 무조건 그냥 일단 격리해서 중증이 되면 이제 다른 병원으로 옮기거나 하는 그런 이제 임시 격리소인데 거기에서 매일매일 비용을 자비를 내야 돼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우한이나 후베이성 분들 같은 경우는 갔다가 되돌아오는 과정에서도 투숙, 호텔 투숙도 안 되고 강제로 격리도 당하고 중간에 그러면 매일매일 비용도 내야 되고 그 비용도 이제 지방마다 좀 달라요.
내야 되고.
뭐 52위안서부터 200위안까지 해서 매일 그 안에 식사비 다 포함돼서. 그리고 그냥 체육관 같은 데서 있는데 이렇게 의자를 뜸뜸이 그냥 놔두고 거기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리고 공간, 요만큼 공간을 주고 거기에 자기 물건 가지고 한 1m씩 이렇게 해서 격리해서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 있어요? 아하하.
14일 동안.
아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후베이성에 계셨던 우한을 포함해서 이분들이 나갔던 탈출을, 뭐 탈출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이제 그리고 무조건 다른 성에서는 그분들을 전부 우한성으로 되돌려 보내는 과정에 되돌아오면서 이제 이런 이제 소위 말하면 노숙 아닌 노숙자 비슷한 이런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이제 남의 일들이 아니잖아요. 저희도 같은 이제 인간으로, 백성으로.
네.
그래서 우한 분들, 특히 후베이성 분들이 참 많이 어려운 걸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예.
네. 뭐, 저 같은 사람은 그 중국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TV라든가 뭐 라디오라든가 그런 언론을 통해서만 그 듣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잘 아시는 분한테 <laughs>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심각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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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중국 공산당이 이나 사회주의 국가가 강한 게 이제 선전 홍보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선전 홍보하는 영상을 보면 뭐 예를 들면 중국의 이제 CCTV 공영방송 이라거나 관변 언론, 관변 학자들, 혹은 뭐 기자회견, 각 부처의 이제 기자회견 이런 내용들을 보면 사실상 뭐 거의 끝난 것처럼 그런 분위기죠. 그러니까 뭐 퇴원하는 거 이런 걸 뭐 꽃다발을 줘서 퇴원하는 걸 막 이제 박수를 쳐주고 뭐 이런 내용들이 주로 많고요.
어허, 어허, 예, 어, 음,
그다음에 뭐 그 위급한 상황 이제 의사들이 고생하는 이런 장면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여기 이제 문제가 통계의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원래 이제 중국 자체가 통계가 이제 버블이 좀 많은데 이번 숫자도 보면 확진 환자들이 며칠 전에 기준을 바꿔가지고 갑자기 기준이 확 올라갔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뉴스에는 기준을 다시 옛날로 되돌려서 확진 환자를 확 줄여버렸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허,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게 이제 통계의 문제가 있고, 또 통계의 결정적인 문제는 뭐냐면 병원을 갔는데 우한 같은 경우에 이제 병원이 이 수용이 평상시에 수용이 한계가 있잖아요.
어, 네,
근데 지금 이제 확진자가 확 늘어서 그럼 이제 병원을 가서 병원을 줄을 서서 진료를 받는 것도 뭐 2, 3일을 줄 서서 기다렸다.
그렇죠.
그리고 봤는데 이거 확진 검사 판결 이것도 못 받고, 설사 입원은 거의 불가능하고, 입원이 됐다 하더라도 치료도 복도에서 간이 침대에서 누워서, 그러니까 의료진들이 그만큼 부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러면 병원에서 이미 1월 달부터 집으로 돌아가서 귀가해서 자가격리해라.
음,
이렇게 조치를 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격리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집에서 만약에 사망을 하면 확진 판결을 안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확진 판결을 의사가 잘 내리지도 않지만 내린 환자가 사망했을 때는
그 숫자에 들어가지만, 음,
우한 뭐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 사망자다 이렇게 들어가지만 확진을 안 받았거나 집에서 있다가 결국은 심각해져서 사망을 했거나 이분들은 전혀 그 사망 숫자나 이렇게 포함이 안 돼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그 대충 얼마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원래 중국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하는 얘기로 뒤에 공 하나를 더 붙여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거보다 더 할 것 같아요.
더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건 뭐 저희가 이제 뭐 이게 막 과장하는 우리 방송은 아니니까.
어허, 그렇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통계가 그렇게 들쑥날쑥하고, 그다음에 그 수치가 안 잡히니까 그럼 추론을 해보잖아요.
예, 예,
추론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한이 1,100에서 1,600만 명 정도면 1년에 자연 사망자가 얼마 정도 나올 것이다.
그렇죠.
그죠? 그리고 1년 자연 사망자에 거기에 이제 화장장이 7개가 있어요.
그 우한에 원래. 근데 그게 평상시에는 24시간 운영이 안 되는데 24시간에서 거기에 피로도가 상당하고 그 안에 우한의 한 화장장에 근무하는 사람하고 인터뷰를 한 기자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 내용에 들어보면 24시간 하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기 한 110명 정도, 한 군데가 이제 한 110명 정도가 근무를 하는데 대부분이 이 거리에 나가서 병원이 아니고 거의 거리에 나가서 아파트나 이런 데 계신 분들 시체를 수거해 오는 거야.
요새는 24시간. 아, 예.
그러니까 거기에 더 많이 필요해.
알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서 더 그 이야기를 좀 들어야 되는데요. 시간이 조금 됐기 때문에 1탄으로서 여기까지 하고 또 2탄으로 더 모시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